여기서 제가 떠들지 말고 그냥 촬영만 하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이태원이라 외국분들 많으시네요. 네. 여기가 원래 그 미군 부대가 여기 미8군 사령부가 용산에 있었는데 이제 조금만 남겨놓고 다 저쪽으로 이제 평택으로 이제 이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예전에 학생 때나 직장 초년병 때 이태원 놀러 오면 거의 다 외국인들 백인들 뿐이 없었거든요. 근데 미군 부대가 이전하면서 이제 <laughs> 다 인종 지역으로 변했습니다. 흑인, 무슬림, 동남아, 아프리카 뭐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 네, 여기 이제 이태원 교회. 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걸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맘 먹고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도 원래 제가 알던 거 예전보다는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저는 이태원 사실은 어렸을 때는 자주 왔었는데 이제 직장 생활하고 이러면서는 거의 안 왔거든요. 그때는 토요일을 이 시간이면 여기가 걸어 다닐 수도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꼭 그런 건 아니네요. 그래서 역시 그 미군들 빠져나가는 게 상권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야. 아, 제가 갑자기 <laughs> 부동산 유튜버처럼 여기 상점 문 닫은 데도 많이 있고요. 그러네요. 원래 이렇지 않았었는데. 그래서 요즘 그 평택 미군부대 앞이 굉장히 번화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이태원 한복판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태원 걷기가 돼버렸네. 원래 이태원 걷기는 아닌데. HYBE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 예전 숙소, 그리고 지금 3명이 살고 있는 나인원 한남까지 토요일 밤 걷기, 이런 주제로 제가 하는 건데 이태원 걷기처럼 되어가고 있네요. 네, 이태원. 확실히 예전보다 사람이 없는 거 확실합니다. 물론 지금 사람 많지만 예전엔 지금 이거보다 한 10배는 더 많았었거든요. 그러네요. 그래도 뭐 여전히 노는 사람, 그렇죠. 그 국가적 비극이 있었던 그 사건도 영향을 미쳤겠죠? 그렇습니다. 네, 제가 뭐, 그렇죠. 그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저 유명한 이제 해밀턴 호텔. 네. 그 이제 해밀턴 호텔입니다. 그렇죠. 해밀턴 호텔. 우리 놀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 그 해밀턴 호텔. 제 얼굴도 좀 보면서 가야겠다. 너무 거리만 비치니까 저거 해요. 제 얼굴도 좀 비치면서 걸어가겠다. 이태원 거리. 네. 이태원 거리. 지금 이 길거리에 한국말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겉보기에는 한국 사람 같은데 아시안인데 영어 쓰시고 막 이래요. 우리 이태원. 자, 우리 이제 해밀턴 호텔. 저기가. 오늘 어떻게 이제 이태원 걷기가 돼버렸네. 근데 해밀턴 호텔. 제가 이태원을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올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이태원을 카메라를 들고 올 줄이야. <laughs> 아, 온 김에 이태원 투어 하면 안 되고, 이거 이제 이태원 별밤. 네, 별밤. 그렇습니다. 가자. 이제 저쪽이 이태원 제일 핫한 place인데 오늘 뭐 어차피 이태원 왔으니까 가는 길에 이태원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갈게요. 저기가 이제 이태원 제일 핫한 동네예요. 저쪽이. 제가 보이신 데가 저 골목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태원 바들이 죄다 모여있죠. 우리가 말하는 이태원이 바로 저 골목입니다. 근데 오늘 주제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패스.
거의 뭐 제가 보기에 한 80%가 외국분들이시네. 근데 이제 80%가 외국분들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80%가 외국분들. 변함없는 이태원이네요. 변함없는 이태원 거리. 여기가 이제 무슬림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주말에 여기 외노자분들도 많이 오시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러네. 터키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여기 터키 아이스크림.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이태원 거리 탐방하러 온 게 아니니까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네. 네, 이쪽은 그 유명한 <laughs> 뭐 킹클럽, 네, 19금 유명한 그 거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태원 번화가는 지나쳤어요. 한 1km 되는 거리인데 이태원 번화가는 지나쳤고요. 지나치고 이제 자, 제가 보기엔 이제 한 3분의 2 정도 온 것 같습니다. 3분의 2 정도. 이게 차로 오면은 아마 하이브에서 뭐 나인원 한남까지 10분이면 오거든요. 근데 걸어오니까 이제 1시간 좀 더 걸리네. 그렇습니다. 걸어오면 1시간 좀 더 걸려요. 네. 김밥 맛집. 외국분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정말 많으세요, 외국분들이. 네. 아, 근데 뭐 어차피 지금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시간 되면 제가 한 번 더 여기 자세하게, 그때는 이제 나인원 한남이 아니라 <laughs> 이태원 탐방을 한번 <laughs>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서양 꽃미남 두 분 뛰어가셨네. Hi! Nice meet you. 거의 뭐 영화배우급인데? 여긴 저런 영화배우급의 서양 애들이 뭐 길거리에 널렸어요. 뉴욕도 아닌데. 여성분들도 거의 모델급이 걸어다니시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태원 그 다운타운 다 지나왔습니다. 다 지나왔고요. 아, 여긴 스페인 클럽이고. 네, 지나가신 분 또 얼굴 찍힐까봐 제가 조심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또. 자, 그래서 이제 그 혼잡한 이태원 거기는 다 지나왔습니다. 지나왔고요. 그 얼마 전, 일주일 전부터 제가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 데스크보다는 이게 스트리트 길거리가 저 적성이네. 처음에 라이브 할 때 제가 라이브가 저한테 이제 어울린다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펜 때만 굴리는 것보다 라이브가 어울렸는데, 이제는 아예 카메라 들고 밖에 나오는 게 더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힘들지가 않아. 이렇게 걸어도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물론 제가 평상시에 이제 마라톤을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을 텐데 그렇습니다. 자, 이제 나인원 한남 가는 길. 우리 나인원 한남 가는 길. 네. HYBE에서 나인원 한남까지 5km. 걸어서 1시간 10분이나 20분 정도 거리. 차로는 10분이나 걸어서는 1시간 10분이나 20분 정도 거리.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슉 하고 가야지. 쓱 위로 올려야 돼. 네. 제가 아직 카메라 워킹이, 제가 카메라맨이 아니기 때문에, 예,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양해해주세요. 근데 이 정도면 어디야? 네. 이 정도면. 그래서 이제 쑥 지나갔고요. 이제 거의 한, 제가 보기에 한 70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HYBE에서 나인원 한남까지 걷기. 괜찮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기 이제 지나가는데요? 네. 여기 이제 그 지난번에 그 민희진 대표가 뭐 공연했던 현대카드 건물도 여기 어디 있잖아요. 하고 지나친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태원 우리 그 거리는 이제 다 지나갔고요. 자, 우리 해외 방탄 팬분들도 지금 이제 우리 방탄 멤버들의 근황이 궁금하실 텐데, 뭐 근황이야 이제 진짜 많이 알려졌으니까 보시면 되죠. 근데 이제 어저께 엊그저께 있었던 그 W 코리아 유방암 캠페인에 논란이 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걸 해명 기사를 올리려다가 그런 거 이제 해명할수록 더 논란이 커지기 때문에 아예 언급을 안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제가 그건 이제 해명 영상도 아예 올리지 않았어요. 네, 할 말은 굴뚝 같은데 하도 지금 욕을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건 제가 이제 다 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걸어다니시는 분들이 한국말 하는 사람 지금까지 내가 한 명밖에 못 만났어요. 다 외국분들. 한국말 하는 분들이 없어. 와, 깜짝 놀랐네. 아무리 이태원이라고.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걸어야겠다. 정말 동네는 죽여줍니다. 거의 뭐 뉴욕 거리 걷는 듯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외국인들이 많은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가.